예, 인산입니다. 여기는 구미시 그 오태동 여헌 장현광 선생의 묘소가 있는 곳입니다. 요 앞에는 이제 요 유허비가 있고, 묘역은 이제 저 위에 올라가면 묘역이 있습니다. 그 예전에 제가 여기 한번 들렀었는데, 오늘은 여기 온 이유가 뭐냐 하면은, 여기 이제 구미 이쪽 오태동 쪽이 원래 그 인동장씨들 다 세거지였고, 그 우리나라의 그 초대 외무장관이자 또 초대 국무총리를 지낸 창랑 그 장택상 씨, 예, 그분의 아마 11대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17세기 때 뭐 아주 대학자죠. 여헌 선생께서는. 그 16세기가 뭐 퇴계 이황이나 율곡 이이를 내세운다면은 17세기는 그 여헌 장현광을 내세울 정도로 아주 그 이 대학자로 그렇게 칭송을 받는 분이고 인정을 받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장택상 그 전 그 총리의 그 부친이 그 김천 직지사 그 옆에 그 사두혈 그 명당에 그렇게 모셨는데, 거기도 제가 예전에 한번 제 소개를 카페에 해서 얹어 놨는데, 이제 그때 이제 그 제가 좀 아쉬운 게 그 장택상 씨의 그 조부모님 묘역을 못 본 게 좀 아쉬워서, 이제 기록에는 이제 그 조부인 그 조부모님이 이제 이쪽에 그 구미 여기 오태동 이제 선영에 모셨다 하는 뭐 그런 기록을 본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한번 여헌 장현광 선생 묘소도 한번 둘러보고, 또 그 장택상 그 국무총리의 그 조부이신 장석구 이제 그 어른의 묘가 여기 있는지도 한번 보령을 한번 하면서 한번 찾아보고 싶어서 그렇게 들렀습니다. 할머니는 김해 허씨인데 뭐 합장을 했는지 따로 모셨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대개 이제 그 돌아가신 날짜가 서로 이제 틀리고 하니까 또 먼저 또 모셨다가 나중에 또 합장하기도 하고 또 그런 경우가 많아서 뭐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있겠죠.
실제로 그 부친인 장성원의 그 장성원이 그 뭐 1년에 그 6만석에서 7만석을 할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부자였고, 실제로 영남에서 뭐 경주 최씨하고 여기 이제 인동장씨를 꼽는데, 그 이제 장성원은 이제 부친인 장석구 말고 이제 자기가 14세 때 이제 그 백부인 장성용인가요? 그 이제 백부한테 이제 출계를 했죠. 출계를 했지만 이제 친부가 여기 장석구니까 그 장석구 어른이 이제 그 어떤 발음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그 묘를 한번 보고 싶은 마음, 어떻게 하면 <laughs> 이제 6만석, 7만석의 그런 부가 이루어지는지, 물론 그 위에 이제 그 장택상 씨의 그 정조부인 장학추 그 어른의 또 묘도 뭐 또 영향이 좀 있을 수 있죠, 당연히. 그런데 어쨌든 뭐 이 그 총리의 그 발음을 낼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조부모님 쪽에서 많이 온다고 보니까 그 장석구 그 어른의 묘가 궁금하기도 하고 이래서 들렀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뭐 못 찾아도 <laughs> 상관이 없죠. 뭐 그냥 여헌 장현관 선생의 묘역만 둘러보고 가도 되니까 한번 주변에 한번 여러 묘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있으면 찾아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여헌 장현관 선생의 묘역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제 안내표에 보면 그 여헌 선생의 어떤 그 학문적인 어떤 그런 행보에 대한 그 설명도 있고, 그 뭐 퇴계 이황 선생의 그 문화지만은 또 한강 정구 선생의 또 그런 영향도 많이 받고, 그 아주 그 뭐 이 17세기의 대학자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사실 벼슬에는 뭐 큰 뜻이 없어서 그 뭐 대사헌도 제수하고 했다는데 본인이 그 사양을 하고 뭐 부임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그 돌아가시고 나서 인조가 직접 제문을 뭐 내릴 정도로 시호도 아마 문강공인가 그 시호를 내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묘갈에 보면 유명 그 조선국 정 대광보국 숭록대부, 예, 영의 정도 <laughs> 제수를 받으셨네. 대단하십니다. 문광공이라는 그 시호가 여기 있죠. 예, 문광공. 여헌이라는 게 아마 여행할 때 여자인데, 실제로 뭐 벼슬을 이렇게 사양하고 이제 전국에 뭐 많이 다니면서 학문을 많이 수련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근데 자리 자체는 뭐 좀 약간 좀 아쉬운 게, 기맥이 여기 혈을 못 맺고 옆으로 또 밑으로 내려가는데, 지난번에 올 때는 이제 요 지나쳐서 요쪽에 밑에 이제 그 뭐 큰 혈은 아닌데, 예, 요 밑에 이제 혈을 맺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오늘 그 다시 체크해 보니 저 옆에 옆쪽에도 하나 혈을 맺었네. 조혈이 더 주혈입니다. 그때 안 그래도 저 혈이 좀 작아서 이게 좀 주혈이 이제 따로 있나 이래 생각했더니만은 저쪽에 이제 주혈이 맺었는데, 저 위에 이제 능선 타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살짝 우선으로 틀어서 이렇게 맺었더라고. 이게 옆에 보면 여기 청룡도 사실은 좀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그 감싸고 있고, 백호도 상당히 모양이 좋습니다. 안산도 뭐 단정하고 이런데, 이러면 이제 학문하는 기분 많이 주겠죠. 자리는 안 됐어도. 예. 이게 자리가 되는 게 참 중요한데 좀 아쉽죠. 이 월항이나 이런 거 활개친 거 보면은 <laughs> 대단합니다. 이게 뭐 거의 뭐 왕릉에 비견될 만큼 막 그렇게 잘 조성을 해놨는데, 여기 이제 엘로드 들고 이렇게 천천히 가보면, 엘로드 들고 갈 때는 무심하게 가야 되거든요. 자기가 뭔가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자꾸 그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엘로드 들고 갈 때는 좀 무심하게 가야 되고, 그냥 지기에 이제 반응만 하는 거죠. 이게 천천히 가보면 이제 혈이 묘역에 맺혔으면 이제 잡아당기는데, 이 살짝 이제 움직이긴 하는데 완전히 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가 좀 이상하다 이랬는데, 이 지금 가리키는 방향이 <laughs> 저쪽을 자꾸 가리키니까, 그러니까 이게 묘 쪽으로 안 가고 저 방향으로 자꾸 가거든요. 그럼 이게 찾아가 보면 이 벗어나서 이제 이쪽으로 가니까, 예, 여기 틀죠. 예. 예. 다시 뒤로 한번 가볼까요? 예. 요즘 이게 가만히 이게 인위적으로 손목을 예를 들어서 뭐 살짝 움직인다든지 이러면 이게 이렇게 기울거든요. 근데 이게 가만히 있으면 지기에 반응해야 됩니다. 예. 이 틀죠. 예. 뒤로 오면 또 제 방향으로 가고, 이 자연스럽게 지기에 반응해서 그걸 찾아야 돼요. 여기 이제 혈을 맺었는데, 여기가 주혈입니다. 예, 여기가 좀 대혈이죠. 여기가 대명당인데 좀 아쉽게 좀 놓쳤어요. 예. 그 자리에서 엘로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얘가 이제 그 혈에 왔다가 다시 자기가 그 원래 출발한 쪽으로 가거든요. 다시. 예. 이 회전을 하죠. 예, 이거 따라가 보면 돼요. 여기서. 예, 이쪽 틀죠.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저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우선으로 살짝 틀었다는 거죠. 혈을 맺기 전에. 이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 이 자기 이제 그 원래 흘러온 데를 찾아간단 말입니다. 예, 이쪽으로 이제 틀어가지고 방향을 잡죠. 예. 저 위쪽에 이제 능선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는데, 나중에 분맥한 게 있으면 이제 저기서 다시 그 분맥한 혈을 찾아갔다가 가거든요. 예, 저기 밑으로. 예, 저기 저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본류로 합류를 합니다. 예, 다시 틀죠. 예. 예. 이게 자기가 알아서 갈도록 가만히 놔둬야 돼요. 그 인위적으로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이제 본류 찾아서 이제 저때부터는 이제 다시 저 위쪽에 능선 쪽으로 해서 금오산 쪽으로 가는데, 좀 아쉬워요. 이게 주혈에 썼으면 밑에 또 후손들한테 대단한 또 그 학자다 또 그런 인물이 나올 텐데, 그런 게 좀 아쉽고.
그래도 그 집안에 뭐 그 내려오면서 이쪽 그 구미 이쪽 인근에서는 인동장씨들 땅을 밟지 않고는 서울에 못 간다 할 정도 그렇게 부자였으니까. <laughs> 그게 이제 그 장택상 씨의 그 어른인 장성원 씨가 그렇게 6만석 7만석 만석군 해도 대단한데 6만석 7만석 할 정도의 그런 부를 쌓았으니까 그 위에 이제 할아버지 장택상 씨의 할아버지인 장석구 또 할머니 김해허 씨의 묘가 어떤지 상당히 궁금하더라고요. 또 위에 뭐 장학추의 묘도 상당히 그 장성원 그 어른한테 또 영향을 줬겠죠. 그게 또 손자가 되니까. 뭐 어디 묘포를 이렇게 뭐 이게 기록이 잘 없어서 주변에 한번 능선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있으면 한번 보고, 예, 그렇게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여헌 선생의 묘는 좀 아쉽다 하는 거죠. 예, 여기 저 뒤에 그 요 활개 쪽에 올라가서 보면 이 풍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잠깐 뒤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그 뒤에 활개 쪽에 올라왔는데 이게 묘 뒤에서 보면 저 앞쪽에 안산이라든지 그 조산의 모습이 대단하죠. 예. 이 사실 여기보다는 이쪽 편으로, 예, 약간 이제 더 맞춰져 있는 걸로 그래 보이는데, 요쪽 여기 있었으면 어땠을까? 예, 그런 아쉬움은 좀 있네요. 하여튼 뭐 여기 이렇게 조안이 좋으면 그 청룡도 여기 바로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감싸는 맛이 있고, 백호도 또, 예, 옆에서 저렇게 또 호종하면서 가는 게 있으니까 저기 안산이 요게 모양이 약간 좀 삐뚤어요 여기. 예, 좀 저런 건 좀 아쉽고, 차라리 그 그냥 차라리 백호처럼 나지막하게 있었으면 좋은데 저 모양을 좀 방해하는 게 있으니까. 저기는 이제 낙동강 건너서 그 아파트가 있고 저 산이 있으니까 멀리 간다는 거죠, 멀리. 예.
그 학문하는 기운이나 이런 게 멀리서 후손들 중에 이제 또 난다는 건데, 하여튼 어쨌든 뭐 자리는 안 돼도 이렇게 조안이 좋으면 학문하는 기운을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예. 그 풍광이 좋은 데다 묘를 쓰는 거는 상당히 좋다. 왜냐하면 후손들이 그 머리가 좋은 그 후손들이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예, 여기는 이 정도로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